자, 화이팅! 발조심, 발조심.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미안, 미안. 두 번 터치를 잘못했다.
어, 없다는데요. 이분 지금 내가 차, 찾아보면 안 계시다는데.
저쪽 사이드 없다, 사이드 없어. 비운. 다시, 다시, 다시 주면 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아, nice, nice.
흥 돌아, 흥철 돌아.
안 다치게. 어이. 조심, 조심. 오케이, good 패스. 아, nice, nice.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너무 좋아요. 오, 오, nice 키퍼. 오, nice, nice. 어, nice. 좋습니다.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서로 말하면서 계속 즐겁게. 발조심. 와, nice, nice. 좋습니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good. 상민이 우승했어요.
네, 저희 팀 우승했어요.
와.
수고하세요.
네. 아, nice, nice, nice. 발조심.
아, 괜찮아.
오케이.
마무리하고 와야 돼. 들어갈까?
아, 좋아요. 코너킥.
야, 들어가자. 질문했지. 그죠? 그죠?
오, good 패스. 반대. 아, 까비.
지금.
예.
여기 사람
예. 어, 저희 이오칠팔님이 없던
가자,
저희 그거 안 물어봤는데 세 번 일이오삼이야? 일이오삼?
오륙 오륙 그 차가 없으면 저 차가 뭐
오육. 어.
차가 못 들어가서 못 들어가.
알, 알겠어요. 제가 이거 끝나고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차들 여기 바깥쪽에 바깥쪽에 있는 것들.
어, 저기 있는 하얀 차. 어, 저 하얀 거. 왜냐면 안 그러면 쌤 그 다음 팀 오면 차를 못 들어가.
음, 어. 좋아요.
공이 없나?
아, nice nice.
봐라 우리 머릿속으로 그림이 안 된다. 시작해도 시작해도.
아, good 패스. 오, nice nice.
여기 따라가자 한 명 스위칭 훈수 됐다.
Wow. 아, nice nice.
뒤로 몸 돌려, 몸 돌려. 따라 따라가야 돼. 따라 따라가야 돼.
자, 아웃되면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치면 네 거다.
반드시.
마늘.
어, good 수비. 잠깐만요. 저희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님 들어갈게요. 자, 너무 좋습니다. 자, 플레이. 와우. 오, nice 빠따, nice 빠따. 자, 십 분 남았습니다. 반대 시계. 오, 발조심. Wow! 오! 자, 코너킥 하겠습니다.
손대 손대이다.
오, 다시 한 번 더 그린 볼 하겠습니다.
어, 나 키퍼. 한명 빠자, 빠자. 오미, 오미, 오미.
어, nice, nice, nice.
따라가, 계속 따라가. 뒤에서 잡아, 뒤에서.
안 다치게. 발 조심. 어이, 조심 조심.
다시 가자.
오케이. 어, good 수비.
다시 가자. 홍차리 홍차리. 아, 뺏기면 안 돼.
발 조심.
하고 와야 돼. 하고 와야 돼. 하고 와야 돼.
어이, good 패스. 오, 조심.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하고 와야 돼. 여기서 뺏기면 역습이다. 바로. 역습 우리 한 시간에 다 쓸어.
좋습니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플레이 플레이.
그다음 그다음 네. 일어나. 일어나. 다시 잡아. 이거 니가 이거. 다 잡았다 지금. 이렇게 다 잡았어.
조심 조심 조심. 오, 발조심 발조심. 좋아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녕하십니까. 좋아요. 다시 그린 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세요.
가자. 가자.
비었어요, 비었어요. 사람.
따라
반대 반대로 가요. 돌아요.
어, 수비 공격 다 좋습니다. 아이, 꼼꼼해요. 자, 아웃 아웃.
아, 세운다. 쏘리 쏘리.
한 명 한 명 땡겨라. 땡기세요.
위에 움직여야 돼요.
내가 올릴게. 내가 올릴게. 빈자리 찾아가. 빈자리 찾아가. 거기만 스위치.
가운데 위아래로 움직여야 돼.
계속 거기만. 그 아니야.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네, 그 사람한테.
아, 너무 좋다.
홍명 홍명 홍명. 슛. 간다 간다 간다.
발조심 발조심. 오, 오, 저, 잠깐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나이스. 자, 그린 볼 하겠습니다. 네.
아, 뒤에서 안 보여.
자, 안 다치게. 자, 플레이. 삼 분이 괜찮으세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아웃되면 키퍼 체인지 할게요.
잡아 가운데. 잡아 거기 잡아야 돼.
꽉 잡아.
오, 오, nice 패스.
해결해. 유민 해결해.
와! 오, nice 패스, nice 골. 자, 저희 키퍼 change 하겠습니다. 마지막 삼 번님 들어갈게요. 자, 오 분 남았습니다. 자, 준비, 플레이. 자, 안 다치게.
뒤에 대포, 뒤에 대포, 뒤에 대포.
물리면 안 돼, 계속 물리지 마.
바로 붙으면 안 돼.
할게 할게 할게. 나온다, 좁다, 좁다, 좁다.
오케이. Good 패스. 아, nice, nice, nice. 잘하고 있습니다.
뒤에, 뒤에. 빨리 사람 없다. 사람 누구 사람이야? 사람 잡아.
오케이, nice 스톱. 발조심.
아, 뒤로.
미안, 미안.
아, 수비 좋았어요, 수비 좋았어요.
미안, 미안. 니 과대표가 있다. 절대 못 나올 줄 알았어, 지금. 아.
와, good 패스. 안 다치게. 오케이. 아, 그린팀 좋습니다. 자, 아웃 하겠습니다. 아웃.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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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 수비 좋다. 아, nice, nice. 빨리 수비 너무 좋아요. 자, 삼 분 이십 초. 아이, good 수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어, nice 골, nice 골. 잘하고 있습니다. 자, 준비. 자, 플레이. 자, 이 분 삼십 초 남았어요. 이 분 삼십 초. 마지막까지 화이팅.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어, 좋습니다. 오, nice, nice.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기 사람 잡아, 자기 사람. 야, 줘, 줘, 줘. 자기 사람 따라가야 돼.
오, 조심, 조심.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파울 하겠습니다. 파울, 파울. 잠깐 파울 하겠습니다. 자, 볼 뒤로 뺄게요. 자, 삼 번님. 감사합니다. 자, 플레이, 플레이.
다시 줘. 나가 나가. 다시 나가. 문제 걸리고.
아, 약하다. 예, 안전하게, 안전하게.
발조심. 오케이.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좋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힘든가 보다 뭔가.
오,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안 다치게. 자, 발 빼들, 아, 자, 블루 볼 할게요, blue ball. 자, 블루 볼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자, 마지막 일 분.
뒤에 따라가야
발 조심. 오케이, 좋습니다. 자, 블루 볼.
어, 네네. 아니야.
어, 나이스 센스.
사이 사이 사이.
어이, 자, 조심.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 발 조심. 안 다치게. 와이. 와! <laughs> Nice, nice. 아, 까비, 까비. 자, 마지막 아웃 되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발조심. 오케이. 쉽게 연결. 오케이, good 패스. Wow.
뒤로 와, 뒤로 와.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쉬었다 하겠습니다.